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101장 찬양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나시기 전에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께서 대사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아멘. 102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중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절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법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아침을 허락해 주시고 귀한 아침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인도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아버지 앞에 나온 귀한 자녀들 기억하시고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며 깨달아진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아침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은 마태복음 5장을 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8부 끝나면은 산상수훈을 7장까지 우리 2026년 신년 우리 새벽 기도회로 그렇게 산상수훈을 계속 해 나가려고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아침에 했던 게 마음이 청결한 자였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는 어떤 자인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항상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자.
욕심을 버리면, 제가 자주 쓰는 말이 있죠. 욕심을 버리면 뭐가 보인다고요? 천국이 보인다. 이게 저희 말인데, 근데 팔복하고도 연결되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의 어려움, 인간관계의 모든 어려움은 욕심 때문에 생기는 것 같아요. 마음이 청결한 자. 그러니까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악한 정욕을 버려야 되는데 요즘에 큰 문제는 악한 정욕이에요. 정욕이 불듯 일어나는 거죠. 그 정욕 때문에 한국의 정치 지도자들 중에도 비사하고 불미스러운 일을 저질러 가지고 극단적 선택을 한 사람이 몇 명 있습니다. 너무나 애석한 일이죠. 인격적으로 훌륭했다고 존중받았던 분이 그 욕심 때문에, 악한 성적인 욕심 때문에 자기의 인생을 그르쳐버리고 만 사건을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제 아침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항상 죄를 안 지을 수는 없다고 그랬죠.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님은 죄를 짓는 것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예수님 말이에요. <laughs> 나 말고 예수님은 죄를 짓는 것이 불가능하죠. 죄가 없으신 분. 우리는 죄를 안 짓는 것이 불가능해. 안 짓는 것이. 여러분, 죄 짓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죄 지으라는 게 아니고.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천국의 자녀들이 됐기 때문에 바로 바로 주님 앞에 자백하고 깨끗하게 씻으셔야 돼요. 그래서 주님과의 그 교제, 그 친교의 교제가 잘 돼야지 기도도 응답이 되죠. 그죠? 먼저 우리 죄를 자백하는 것이 먼저 순서라고 했죠. 오늘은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는 예수님의 섬김에 동참하는 자다. 제가 그렇게 그냥 전하는 대로 이렇게 써봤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에 동참하는 자, 화평하게 하는 자. 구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 피스메이커라고 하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피스메이커라는 거 참 좋아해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아이디 만들 때 피스메이커 이렇게 놓으면은, 지금은 모르겠어요. 옛날에 제가 이제 피스메이커라는 아이디를 좋아하거든요. 누가 이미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스메이커 2, 피스메이커 5 해도 5 해가지고 아이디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
예수께서는 이 땅에 왜 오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되었는데 무엇 때문에요? 죄 때문에. 아담 하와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되었는데 그걸 화목케 하기 위해서 오셨죠. 자기의 몸을 찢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 정말 중요해요. 화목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여러분 복음 전파에 힘쓰셔야 돼요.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는 내 사랑하는 형제, 내 사랑하는 자매, 뻔히 멸망의 장소로 가는 걸 알면서도 그를 권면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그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살 방조하고 같죠. 물에 빠지는 사람 보고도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사람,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을 보고도 가만히 서 있는 사람, 나쁜 사람이요? 나쁜 사람 아닙니까? 나쁜 사람이죠. 다 다리 위에서 누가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가서 그 사람을 붙잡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내려오게 해가지고 이 사람을 구해낸 사람, 참 훌륭한 일을 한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죽어가지고 영원한 멸망의 장소로 가버리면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달라고 항상 기도해요. 근데 그 마음이 항상 있는 건 아니거든요. 뻔히 저 사람 예수 안 믿고 죽어가는지 알지만 그 마음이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떤 때는 그 마음을 주세요. 죽어가는 영혼 때문에 눈물이 나요. 그 사람들하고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펜스테이션에서 이렇게 전도하는데 막 영혼들을 볼 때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 시작해요. 홈리스를 붙잡고, 여러분 홈리스를 붙잡고 당신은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당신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러면 기분 되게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말로 바꿔야죠. 당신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배고프다고 그래요. 내가 먹을 거 사주겠다고. 그러면은 어떡하죠? 잘 들어요. 그게 복음 전하는 방법이 하나예요. 여러분은 맨하탄에 가실 때 잔돈을 다른 주머니에다 넣어가지고 가십시오. 지갑 꺼내는 건 별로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잔돈만 5불짜리 1불짜리는 딴 주머니에다 넣어요. 빨리 꺼내게. 2불도 만들어 놓고 5불도 뭉치로 꺼내놓고 조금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아요. 나도 제가 항상 그 전도할 때 하는 말이, 나도 32살까지는 예수님 몰랐다. 나 그때 죽었으면 지옥 갔다. 그게 이제 간접적으로 너 지옥 간다는 말 똑같잖아요. 그러다 나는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예수님 만났다.
그리고 인생이 달라졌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바르게 살으라는 이야기잖아요. 너도 예수님 만나고 인생이 달라졌으면 좋겠다. 그게 피스메이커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해요. 피스메이커. 어떻게 하든지 멸망으로 가는 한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또 우리가 해야 될 게 분쟁을 막아야 합니다. 분쟁을 막는 일. 저는 총회에 가가지고 싸우는 거 보면요, 마음이 너무 상해요. 총회가. 어떻게 크리스찬들이 싸울 수가 있는가? 어떻게 목회자들이 싸울 수가 있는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왜 싸우죠? 욕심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자기 주장을 막 펴려고 막 고함을 지르는 사람도 있어요. 고함을 지르고 거기 앉으라고 막 소리 지르고. 이게 시장 장돌배기들이 한 짓이지 어떻게 크리스찬들이 그걸 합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감사한 게 우리 총회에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이건 진실됩니다. 제가 총회에 30년 이상 참석하면서 싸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총회는 안 싸웁니다. 그러니까 좀 자랑할 만한 거예요. 근데 싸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 제직회에서 얼굴을 붉힙니까? 그건 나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내가 성장했던 교회처럼 그렇게 제직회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제직회의 하기 전에 마음이 하나가 돼야 되죠. 그리고 이상하게도 맨날 싸웠던 사람들은 안 싸우면 재미가 없어요. 그렇습니까? 안 싸우면 재미가 없어. 안 싸우면. 제가 한국에 갔더니 자기 노예하고 노예할 때마다 자기가 발언한대요. 동생이 그래요. 그래서 그 발언하는 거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총회는 발언하는 사람 없어. 왜 우리 총회는 발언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우리 총회는 자주 임원회의를 해요. 임원회의. 그리고 임원들이 다 안건을 거기서 다 연구해가지고 마음을 합해가지고 다 만들어놔요. 그래서 임원회의 통과가 됐다면 총회에서 그거에 대해서 왈가왈부한다면 그 총회는 이미 잘못된 거예요. 그죠? 대표들이 다 한 걸 우리가 하는 것은 그러냐고. 그리고 같이 그 억셉트하고 <laughs> 기도하고. 일단은 분쟁을 없애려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실까? 참 부끄럽잖아요. 크리스찬들이 회의하면서 싸우고 있는 거 참 부끄럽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제가 평신도 시절인데 저하고 친한 사람이 이렇게 회의를 이제 하다가 우리 부서 회의인데 하다가 이제 이렇게 편이 갈려버렸거든요. 부목사를 지지하는 편하고 장로님도 편하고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는 아니 여기 책상을 테이블 빵 치고 나가버렸어요. 이분이 분위기가 얼마나 나빠졌을까요? 말할 수 없죠. 그리고 그분이 이제 다시는 그 부서에 안 오시는 거예요. 안 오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신앙생활도 그 한 번으로 많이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이렇게 했더니, 그날 밤에 전화를 했더니 저하고도 통화하려고도 안 해요. 저하고 친한 분인데 나중에 이제 마음이 풀려가지고 같이 통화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시는가? 일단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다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하고 있는 동안에 우리 교회에 다툼이 없게 하겠다. 다툼이 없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죠? 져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필요해요. 남을 나보다 높게 여기고 그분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이게 당장 통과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의견이 이렇게 다른데 기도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노르웨이 가가지고 이제 그 목회를 하는데 교인이라고 그래봤자 한 25명 되죠. 25명. 외곽 지역에서 오는 분들이 이제 가끔 오면 한 30명 예배에 참석하기도 하고, 그런데 거기에 이제 평신도 지도자가 있습니다. 나중에 장로님이 되셨는데요. 그분하고 저하고 대부분의 그게 당회 아닙니까? 목사, 평신도 지도자가 당회고 전체가 의논해야 되죠. 다 모이지만 그래서 서로 의논하다 의논하다 보면 또 이렇게 의견이 다를 수도 있어요. 당연하죠. 그럼 제가 이제 장로님한테 이야기하죠. 장로님이 여기 오래 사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 교회도 장로님이 오래 섬기셨기 때문에 장로님이 더 잘 아시겠죠. 그런데 이건 한번 기도하고 결정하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 이렇게 결정하지 말고 기도하고 결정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하면은 장로님이 바로 또 전화를 하세요. 목사님 의견대로 하십시다. 목사님. 나중에는 의견 차이도 안 나게 됐어요.
이제 뭐 당이라고 해봤자 심방 둘이 갔다 오다가 장로님하고 심방 갔다 오다가 홍합을 깨가지고 게를 잡아요. 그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잡아요. 둘이 그 잡으면서 그 오손도손 이야기해요. 나중에는 형 동생처럼 돼가지고 장로와 목사가 얼마나 사이가 좋았는지 몰라요. 집에 조금 그 특별한 음식만 있어도 전화를 하세요. 목사님, 한국에서 온 반찬이 있는데 목사님 같이 와서 식사하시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가서 식사하고, 그리고 2시간 3시간 떨어진 집 이렇게 심방하러 갈 때 꼭 장로님이 같이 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노르웨이 떠난 다음에도 미국에 오면 장로님 우리 집에 와서 주무시기도 하시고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연합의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라, 높이 여기라는 게 아니라 낮추라는 게 아니고 높이 여기라. 형제의 인격과 위치를 존중해 줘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려면 나의 단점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뒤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내어라. 나를 먼저 돌아봐야 됩니다. 제가 평신도 생활할 때 그렇게 뭐 맨날 마찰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선교국에서 어느 날 제가 선교국에 있었거든요. 나중에 선교국 전도사도 했는데요. 두 분의 중직이, 이게 선교국이 굉장히 이렇게 인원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예산의 절반을 선교하는 교회니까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두 분의 중직이 언성을 높여요. 한 분은 제가 알기에 해병대 아니면 특수부대 출신이에요. 오늘 한판 붙나 싶은데 갑자기 언성을 낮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소리 높여서 미안합니다. 소리 높여서 미안합니다. 이 한마디로 그날의 다툼 끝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이 저도 미안합니다. 이거 우리 같이 기도하고 다시 생각해 봅시다. 기도하고 다시 생각해 봅시다. 의견이 다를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기도하고 다시 생각해 봅시다. 집에서도 우리 가족 구성원들끼리 의견의 차이가 생기면 어떨까요? 기도하고 결정해 보자. 대부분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아빠 말대로 하죠. 대부분의 가정은 그래요. 그게 크리스찬 가정이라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이야기하죠. 의견도 안 물어보고 옛날에 한국의 가정은 아빠가 말하면 아빠가 말하면 들어 임마. 이걸로 눌렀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결국은 아빠의 뜻대로 의견대로 될지라도 어떻게 생각하니? 의견을 물어봐야죠. 그죠? 이게 미국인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의견도 안 물어보고 <laughs> 말하면 들어. 그러면 이게 김정은 체제죠. 그렇잖아요. 남을 나보다 높이 여기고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으라. 아버지가 이렇게 억지를 부리는 집은 어떨까요? 옛날에 저희 윗세대, 저희 아버지 세대요. 아버지 의견 꺾으면 큰일 납니다. 저희 아버님은 이렇게 의견이 꺾이면은 본인 그냥 철도 자살하시겠다고 그래요. 그럼 난 철도 자살한다. 다 알아서. 죄송하네요. <laughs> 아버지 이제 안 들으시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충돌이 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가 그러시면 거기서 아버지한테 의견을 목소리를 높이면 안 됩니다. 아버지 마음이 진정됐을 때 아버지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야기해요. 아버지한테. 이런 각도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그래, 네 말이 옳다. 네 말이 옳다. 그래가지고 마음을 바꾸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많이 저를 존중해 주셨던 것 같아요. 아버지하고 정면 대결을 벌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조금 이렇게 누그러졌을 때 아버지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당장 이해를 하세요. 그래, 네 말대로 하자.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은 거예요. 분명히 이건 아닌 것 같다 하면은 그래도 격돌은 하지 마시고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으라. 그래서 공동체에 뭘 가져와야 되죠? 연합을 가져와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의 연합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자, 내가 어딜 가든지 화평하게 하는 자 되리라. 그러시려면 언성을 높이지 마십시오. 절대로 어디 가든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언성을 높이면은 자기가 심판자가 되는 거예요. 내 말 들어. 한국의 유교적 전통에도 좋은 게 많지만은 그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내 말 들어. 이건 고쳐야 됩니다. 너 네 생각은 어떠니? 우리 자녀들에게도 꼭 그렇게 물어봐야죠. 네 생각은 어떠니? 그렇게 존중해주고 우리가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잡으면 공동체가 분열되지 않고 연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우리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나의 사랑의 주님 성령님, 살마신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신에 선교지에서 애쓰신 귀한 선교사들의 수고 헛되지 않도록 아버지 저들을 간수로 붙잡아 주시고 저들을 귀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캄보디아 신학교를 기억하시고 전쟁 중에 저들이 헌신하였사오니 건강과 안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2월 달에 종의 아버지 강의가 있습니다. 종의 오고 가는 발걸음도 붙잡아 주시옵소서.